천구백 승에 도전하고 있는 문세영 기수, 오 번 문세영 기수 벌교차돌과 함께 천구백 승을 달성할 듯 오 번 벌교차돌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문세영 기수 개인 통산 천구백 승에 성공합니다.
경마 그랜드마스터의 박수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세영 기수 이천 승을 먼저냐 아니면 조교사가 먼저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세영 기수가 이제 조교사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뭐 오늘 영예 기수이기 때문에 면접만 보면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뭐 면접에서 떨어졌던 사람들은 없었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만큼 영예 기수라는 타이틀이 엄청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지금까지 한 천구백 승을 했습니다. 이천 승을 하려면 지금 백 승 정도가 남았어요. 근데 지금 내년에 문세영 기수의 순번이 세 번째 순번입니다. 지금 이동국 트랙라이더하고 박재훈 관리사가 있기 때문에 이 관리사들 하고 나오면 그 다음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올해는 칠월 달에 이제 이동국 트랙라이더하고 박재훈 관리사가 하는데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딱 순번이 일 순위가 문세영 기수입니다. 근데 만약에 문세영 기수가 여기서 기수 생활을 한 번 더 하고 싶다 하면은 요게 순번이 네 번째로 가는 게 아니라 맨 꼴찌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완전히 마지막까지 밀리게 되는 거예요. 문세영 기수가 지금 천구백 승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천 승을 달성했던 기수가 지금 박태준 기수를 빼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천 승을 달성할 수 있는 기수를 생각해봐도 아직은 없어요. 그러니까 문세영 기수가 두 번째 이천 승을 달성할 수 있는 기수라고 판단이 되는데, 만약에 내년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까지 이천 승을 하지 못하면 영예 기수의 타이틀, 그 이천 승이라는 그 명예의 부분에 대해서 문세영 기수가 이거를 못할 것 같은 부분도 있어요. 워낙에 문세영 기수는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수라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영예스러운 그 자격증 때문에, 영예 기수 때문에 기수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문세영 기수가 이천 승을 하지 못하고 조교사를 한다? 아, 이거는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저의 입장에서는 들어요. 근데 문세영 기수의 부모님이나 문세영 기수의 가족들을 보면은 아, 빨리 뭐 허리 쪽이 뭐 계속적인 이런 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빨리 조교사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문세영 기수가 지금 최근까지 이십삼 년 동안 지금 기수 생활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 동안 기수 생활을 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백육십이 승, 그때 최고승을 달성을 했어요. 백육십이 승을. 엄청나게 한 거죠. 백육십이 승이면 한 달에 따져보면은 십삼 승씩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지금 딱 백 승 정도가 남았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 제발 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근데 최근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달, 이월달 말 타는 모습을 보면은 어, 무조건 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 이월 달까지 이십 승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한 달에 십 승씩만 하면은 백 승은 금방 넘어가거든요. 근데 제가 봐서는 문세영 기수가 참 욕심이 좀 있어서 요걸 꼭 해냈으면 바람이고, 또 최근에 마사의 유튜브에서 문세영 기수 인터뷰 내용을 보면은 딱 그 내용이 있습니다. 뭐 마흔다섯 살이 되면은, 지금 마흔세 살이기 때문에 마흔다섯 살이 넘어가면은 그때 조교사를 하지 못하면 기수 생활을 계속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 인터뷰 내용을 보고 제가 판단하기에는 내년까지 무조건 이천 승을 하겠다. 기분 좋게 이천 승 한 다음에 자기가 은퇴를 하고 조교사를 준비를 하겠다. 제가 이런 멘트로 판단됩니다. 진짜 이천 승이라는 거는 정말 엄청나게 대단한 겁니다. 정말 다치지도 않아야 되고 그만큼 문세영 기수가 대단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정말 올 한 해 동안 문세영 기수가 정말 바짝 바짝 해가지고 딱 이천 승을 하고 영예롭게 은퇴를 하고 조교사로 데뷔했으면 바람입니다. 내년에 은퇴하는 조교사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한 다섯 분 정도가 되는데, 뭐 첫 번째로 받는 것도 가장 중요하고, 또 워낙에 이제 문세영 기수가 기수 때의 실력, 조교 때의 능력, 그 다음에 사양관리 부분도 철저히 보고 배워왔기 때문에 문세영 기수가 정말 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조교사로 갈 수 있는 길은 문세영 기수가 가장 탄탄대로가 보고 있어요. 기수 출신들이 솔직히 조교사로 가면서 랭킹 일 위를, 조교사에서 랭킹 일 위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거의 뭐 기수 출신들이 조교사로 가면은 랭킹 뭐 사 위, 오 위, 육 위 정도? 랭킹 오 위 안에 들어야지만 정말 잘하는 부분인데, 요게 이제 사양관리 때문이라고 판단됩니다. 근데 워낙에 이제 문세영 기수는 마카오에서도 타보고 싱가포르에서 타보고 뭐 사양관리를 기본적으로 잘하는 기수 출신이기 때문에 조교사에 갔어도 더 화려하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부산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김혜선 기수하고 유현명 기수, 이 두 기수도 내년에 조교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이 조교사가 하지 않고 또 순번이 밀려버리면 한 사 년, 오 년 있다가 조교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럼 이 부분도 엄청나게 큰 타격이에요. 그러니까 내년에 보면은 문세영 기수, 유현명 기수, 김혜선 기수 이런 기수들이 싹 빠져요. 그러면 이제 기수의 세계에서의 치열한 내가 왕자다 대결을 할 수 있는 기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기수들도 일단 접목하셔야 되고요. 일단 올 한 해 동안 문세영 기수는 정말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팅했을 때도 지금 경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세영 기수를 놓고 하느냐 빼고 하느냐 이 결정을 예상가들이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여러분들도 문세영 기수의 기승 스타일과 맞는 마필들, 이런 마필들 중점적으로 배팅을 하셔야 되고, 문세영 기수도 응원하겠지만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